보험료가 비싸다고? 관리비가 비싸다고? 콜이 안 잡힌다고? 그럼 연락해. 자, 원입니다. 두두둥장. 자, 우선은 <laughs> 또 아홉 시인데 우선은 일직동 가는 거 삥 하나 탁 잡았고 우선 삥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아홉 시에 삥을 타고 있다. 요즘 우선 인천, 인천이래. 그죠? 요즘 이 년 두 번 다 인천이었어서 오늘 인천을 안 가기 위해서 인천을 안 가기 위해서 우선은 일직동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일직동 가서 인천 말고 저쪽 나가는 거 하나 잡고 나가서 좀 놀다가 들어오는 걸로. 오늘 목요일이니까 조금 더 여유있게 일할 수 있으니까. 자, 우선은 일직동에서 뵙겠습니다. 가자마자 바로 콜 잡을 거니까. <laughs> 원입니다. 일직동 도착했는데 요거 논현이랑 이동 요거 지금 이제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사만 원인데 아마 키워질 것 같은데 둘 중에 하나가 들어와 주면 좋겠네요. 사만 오천 원. 근데 이것만 노리다가는 또 망할 수도 있고. 성북동 사만 원. 아, 근데 이동하고 이게 키워질 것 같은데. 아, 일직동도 단가가 꽤 괜찮네요. 오늘, 오늘 소하동 이만 오천 원. 우와, 이거 가야 되는데 원래. 아, 소하동 이만 오천 원. 근데 야, 삥 타기가 소하동 이만 오천 원. 소하동 이만 오천 원. 넘나 아쉬운 것. 소하동 이만 오천 원 넘나 아쉽네요. 삥 타, 삥 탄다. 근데 지금 장타들이 막 계속 뜨고 있어가지고 치고 나가야지 마음이 편하고 돈을 조금 더 버니까. 소하동 이만 오천 원 이것도 한 십 분이면 가는 거리인데 아쉽습니다. 자, 우선 콜 잡고 올게요. 논현동이도 이동이도 오천 원만 올라서 들어와 주면은 될 것 같고, 이거는 뭐 열 시 삼십 분은 아직 한참 남았네요. 원입니다. 근데 일직동에서 이거 사십 분 대기콜이 정말 운 좋으면 그분들이 한 삼십오 분쯤에 떨어져서 한 오 분 정도 걸릴 것까지 예상해서 사십 분에 올리시는 분들이 있는가 반면에 기차 떨어지는 시간이 사십 분이신 분들이 있어요. 딱 떨어진 게 사십 분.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떨어져서 여기, 역에 떨어져서 사십 분에 떨어져서 오면은 또 한 오 분, 십 분? 요렇게 두 케이스인데, 자, 우선 이동 요거 키워 먹는다고 했던 논현이나 이동 둘 중에 하나 사오 끝내 키워 먹었고, 요거 타고 광교 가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분에 출발이 바로 됐으면 좋겠네요. 출발이 거의 안 되겠지만 사십 분에. 자, 그러면은 이따 보시죠. 광교에서 시작했지요. 콜 맞네요. 육만 원 뭐야? 아, 의정부, 의정부 육만 원 들어가면은 순수익 바로 십이만 원 찍어버리, 아, 십만 원 찍어버리는 건데. 어, 세곡동? 어, 아씨. 아, 세곡동 사만 원 누를라 했는데.
아, 우선 강남은 가면은 무조건 백콜이 나오기 때문에 몇 시에 도착해도. 아, 세곡동 사만 원 뭐지? 제가 강남을 넣어놨거든요? 네, 강남 서초 넣었는데 왜 목배 안 들어오고 바닥에 그냥 사만 원이 던져진 거지? 아이고, 후. 삥 이호 이것도 나쁘진 않네요. 이이동 여기가, 여기 도성로가 어딘지만 알 수 있다면은. 아, 근데 세곡동 사만 원 바닥에 깔린 거 왜 안 들어왔지? 목배가 들어가 있는데. 서천지구 콜 상황은 역시 이쪽도 나쁘진 않아요. 우만동, 아, 수원도 콜 많다. 아, 정자동 에스케이 이만 삼천 원 나쁘지 않네요. 야, 옥길동 사만 오천 원도 나쁘지 않은데? 근데 나랑 너무 멀다는 거. 최미자 소머리가 어딘지 절대 모르겠다는 거. 게다가 아주대 쪽이려나? 랜드마크로 호반, 호반 사 호. 아, 가면은 죽으니까. 이게 만약에 열, 열한 시 콜이었으면 제가 갔을 겁니다. 열한 시 콜은 가도 되지. 아, 장현동 사만 원. 야, 이이동 삼만 원. 이거 엄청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왜 안 잡지? 힐스테이트인데? 힐스 써있으면 힐스테이트죠. 아, 근데 저도 치고 나가는 걸 잡고 싶어서 아쉽네. 뭐 하나 꽂아줄만 한데요. 자, 우선 콜 잡고 와야 될 것 같죠? 바로 뭐 좋은 게 꽂히는 건 아직까지 없네요. 가천 삼만 원. 아, 근데 뭐지? 자곡동이 왜 바닥에 깔리냐고. 자동에 들어왔어야지. 왜 바닥으로 던진 거지, 그 사람들? 자, 우선은 아쉽네요. 자곡동 사만이 제일 이상적이었는데 가기도 가깝고. 카카오, 카카오도 아직 뭐 없고. 자, 콜 잡고 오겠습니다. 아, 하안동 사만 원 가고 싶다. <laughs> 집에 가고 싶네요. 자, 이따 보시죠. 콜 잡고 올게요. 바로 영상에서 잡을 만한 거는 아직 뜬 게 없어요. 자곡동 사만 원 빼고. 자, 이따 보시죠. 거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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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부. 아닙니다. 와, 아니 광교 중앙역 쪽 콜이 진짜 아예 없네요. 그래서 우선 버스 타고 그냥 이쪽 아주대 쪽 나가려고 이쪽 나와서 우만동 요렇게 해서 요렇게 아주대 갔다가 뭐 요렇게 가는 버스가 있길래 탔는데, 지나가다가 소래, 아, 논현 사만 원 줘서 우선 가는데 이럴 거였으면 송도 들어갈걸? <laughs> 사만 오천 원이었나요? 아, 근데 콜이 이렇게 없지. 자곡동 사만 원 놓치고 완전 멘붕이고 완전 죽었네요. 자, 우선 논현으로 빨리 가볼게요. 인천 들어가서 슬슬 하나씩 나오면 되니까 그렇게 해야죠 뭐. <laughs> 방법이 없다. 이거 영 점 일 미터여가지고 그래도 가깝긴 하네요. 자, 이따 보시죠.
어, 입니다. 와, 아니 광교 중앙역 쪽 콜이 진짜 아예 없네요. 그래서 우선 버스 타고 그냥 이쪽 아주대 쪽 나가려고 이쪽 나와서 우만동 요렇게 해서 요렇게 아주대 갔다가 뭐 요렇게 가는 버스가 있길래 탔는데, 지나가다가 소래, 아, 논현 사만 원 줘서 우선 가는데, 이럴 거였으면 송도 들어갈걸? <laughs> 사만 오천 원이었나요? 아, 근데 콜이 이렇게 없지. 자곡동 사만 원 완전 멘붕이고 완전 죽었네요. 자, 우선 논현으로 빨리 가볼게요. 인천 들어가서 슬슬 하나씩 나오면 되니까 그렇게 해야죠 뭐. <laughs> 방법이 없다. 이거 영 점 일 미터여가지고 그래도 가깝긴 하네요. 자, 이따 보시죠. 어... 장원입니다. 도착했어요. 아, 근데 진짜 중앙역 장난 아닌데? <laughs> 어떻게 이렇게까지 없지? 어, 진짜 오늘 완전 깨죽음이네, 깨죽음. 생각지도 못한 죽음이었어요. 아, 이럴 거였으면 송도야도 잡고 가서 버스야도 타고 집이야도 가는데, 이거는 이제 집에 가기도 힘들어졌네. 지금 호구포역이거든요. 여기서 지하철 타고서 정왕으로 가는 게 진짜 제일 현명하거든요. 정왕은 늦게까지 콜이 계속 뜹니다. 근데 막차가 있을라나? 이십팔 분 있을 것 같은데? 야, 호구포역 진짜 오랜만에 온다, 여기. 여기는 잘 안 떨어지는 것 같아요. 논현동 잡고 와도. 이거 원미동 요거 하나 떠 있는 게 고척동, 고척동 경유, 고척동. 웬만하면은 갈 텐데, 아, 고척동 경유로 나가지는 못하겠네요, 진짜. 정왕동 간다고 해서 뭐 좋은 거 주는 건 아니지만, 근데 집에 가려면 정왕동 쪽이 더 잘 보내주긴 해서, 원래 이 시간에 소래만 가도 집을 보내주죠, 원래라면. 평소 코로나 시즌만 아니면. 자, 우선 지하철이 있으면은 지하철로 가는 게 베스트예요. 별 생각 없이 그냥 바로 가는 게 어디 있지? 호구포역. 음, 오이도 가는 거 삼십구 분. 십 분 남은 건가? 십 분. 그러니까 요거 타고 넘어가야 되겠네요, 정왕으로. 자, 우선 이따 보시죠. 정왕, <laughs> 정왕. 그래, 정왕 가는 게 낫지. 저, 저는 우선 정왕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이따 보시죠. 자, 원입니다. 도착했는데요. 정왕동 오이도역까지 왔어요. 아, 소사 이거라도 가지고 싶다. 배곳에서 뜬 건가 보네. 아니구나, 저 이마트 쪽에 떴구나. 이마트 뒤에 <laughs> 저쪽에서. 우왕 우왕 우왕. 우선 이쪽에 있으면은 집에 가는 콜을 잘 줍니다. 잘 주진 않고 사실 <laughs> 막차가 그나마 이마트 쪽이랑 이쪽 가는 버스가 있어서 그거 타고 천천히 나가고, 도저히 안 되면 그냥 뭐 택시 타야죠. 아, 근데 확실한 건 팩트가 이제 요 내일까지 아마 좀 버벅거릴 것 같거든요.
아직까지도 적응을 못했네요. 갑자기 또 단가가 푹 빠져버리는 바람에 적응을 못했는데 내일까지 타보고 월요일부터는 진짜 빠르게 빠르게 연계를 하다가 뽀록으로 하나씩 좋은 걸 잡아야지. 요즘 진짜 키워먹기는 너무 힘드네요. 키워먹던지 단가 좀 <laughs> 괜찮은 거 타려고 욕심내면은 죽는 시간이 너무 허다하네요. 허다해. 좋은 착지 아니면 무조건 바로 튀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그 집쪽 하나 주겠지. 하루 이틀도 아니고. 소사, 정왕 다 이게 지금 이마트 쪽인데 빨리 이마트 쪽 가는 버스가 왔으면 좋겠네요. 아, 자, 그러면 이따 보시죠. 이마트로 넘어가서 하나 잡고 집 쪽 넘어갈 것 같고, 도저히 안 되면 택시 타고 마무리 할 것 같고. 근데 택시는 웬만하면 안 타는 게 좋아서 정왕동까지 왔으니까. 아니었으면 논현에서 존버했을 텐데 택시 탈 생각이면 논현에서 내렸을 것 같아요. 어차피 논현에서나 여기서나 택시 타고 가는 거 비슷하니까. 자, 그러면은 이따 보시죠. 콜 잡고 나타날게요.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아닙니다. <laughs> 아까 소사 이만 칠천 원 추천가 보고서 와 저거라도 가고 싶다 했잖아요. 소사 여기서 좀 거리가 가까워서 <laughs> 소사 이만 육천 원, 만원 빠지네요. 근데 이거 오이도역에서 준 거여가지고 뭐 안 잡을 수도 없었어요. 오이도역에서 줘가지고 버스가 일로 나오는 버스 있어가지고 그냥 버스 타고 나왔고 여기 도착했네요. 이제 다. 아, 이만 칠, 괜히 소사 이만 칠천 원 가고 싶다고 해가지고 소사 들어온 것 같아서 하안동 가고 싶다고 할걸. 이런. 자, 우선은 후딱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사동 가서 소사에서부터 다시 시작하면 되죠. 다시 시작이 아니라 사실 끝이죠. 이제 끝물인데. 자, 그러면은 소사에서 뵙도록 하죠. 이따 보시죠. 아, 요즘 근데 일찍 시작 못하니까 참 꾸역꾸역 타네요. 어떻게 일찍 시작할 방법 없나? 단가 좀 좋은 걸 좀 꽂아줬으면 좋겠다. 아, 도착했어요. 오늘, 오늘이 아니라 카카오 십 점 보이십니까? 십 점. 한 콜타. 요번 달 그냥 일을 못, 뒤질라게 못하네, 뒤질라게. 여기가 얼마나 애매한 곳인지 아십니까? 택시비가 매달로 한 만 사천 원인데 서울 초입이 여기기 때문에 잘 안 태워줘요. <laughs> 만 원에 가자면. 근데도 뭐 가주시긴 가주시는데 참 여기가 애매한 곳이에요. <laughs> 음, 부천에서는 만 원에 가는 게 힘들어요, 생각보다. 차라리 아까 뭐야 백옷에서는 만 원에 가기 정말 쉽거든요. 가주세요 하면 가주니까. 아이 정말. 자, 우선은 오늘 얼마냐? 오늘 또 뭐 오만 원, 사만 원, 구만 원.
구만 원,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삼만 육, 몇천 원일까? 육천 원이었나? 십삼만 육천 원. 카카오를 저번 주에는 정말 잘 타서 우와 카카오 엄청 잘 탄다, 엄청 많이 탄다 이랬는데 카카오도 요즘 단가가 안 좋고 노시도 단가가 안 좋네요. 둘 다 못하네요. 그러다 보니까 음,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오늘 여기서 아마 택시 마무리겠죠. 내일 또 내일까지는 출근이 있으니까 아 내일은 좀 더 빠르게 빠르게 움직여야지 안 되겠네요 도저히. 자, 그러면은 오늘 하루 고생하셨고 여기서 마무리일 것 같습니다. 수고들 하셨어요. <laughs> 콜 자꾸 나타났으면 정말 좋겠네요. 안 돼, 안 됐고. 아, 소사동도 원래 요 근처 서울은 정말 잘 줍니다. 소사동도 저희 집 한동은 소사동에서 못 갔지만 하여튼 구로나 강서 이쪽은 많이 줘요.